이게 지금 제가 봤는데 기봉 씨 스팸이거든요, 이게.
네, 네. 스팸이요?
예.
아우, 어쩐지 저한테 이렇게 막 이렇게 연락이 올 수가 없는데.
아, 그래도 씩씩해서 되게 괜찮습니다. 예. 아.
<laughs>
기봉 씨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기봉 씨, 기봉 씨, 기봉 씨, 어? 기봉 씨, 주무시. 세 병이나 드시고. 기봉 씨, 기봉 씨, 기봉 씨.
네.
아유, 아유.
어, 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네. 아유, 아직도 주무시고 계셨네요. 예.
죄송합니다.
혼자 다 드신 거예요, 지금 이거를?
아니, 이게 괜찮은 줄 알았는데 마음에 이게 상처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술을 조금 먹다 보니까.
아, 그래서. 아이고.
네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열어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.
아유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아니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얼굴이 아직도 빨가시네요.
아, <laughs>
아유. <laughs> 기봉 씨, 뭐 오늘은 뭐 어디 뭐 일정이 있을까요?
지금 몇 시?
4시거든요, 지금.
아, 네.
예.
오늘 친구 만나기로 해가지고 친구한테 조금 위로 받는다고.
네. 예.
네, 그래서 친구.
아, 친구한테, 아.
네.
그냥 이대로 그냥 출발하시는 건가요?
아, 네. 그냥 여기 양말만 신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양말, 아, 예.
네.
이거 양말 어제 신었던 양말.
아, 네, 맞아요. 근데 몇 시간 안 신었었어가지고 그냥 신고 가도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그 냄새만 맡고. 아, 알겠습니다.
네.
네.
아, 네, 죄송합니다.
아. 아유, 괜찮습니다. 네. 아, 정신 차리시고. 예, 아, 알겠습니다.
아, 비카.
뭐, 왜?
어, 들어왔어.
아, 나 이렇게 바쁘다고 말했는데 왜 이렇게 부르는 거야, 진짜로.
아니, 근데 나 그 말할 게 있어가지고.
말고 뭐, 아니, 문자나 뭐 그런 거 하면 돼. 다음에 만나서 얘기하면 되는 거. 나 지금 나 사업하고 있는데 바쁘다고 말해. 와, 진짜 너, 누구예요?
아, 안녕하십니까. 네. 아, 저 PD입니다.
응.
네.
PD요?
예.
아, 요즘 PD들이 왜 이렇게 붙어?
모르겠어, 나도.
기봉 씨 친구분이라고 하셨는데, 아, 간단하게 혹시 소개 혹시 부탁드릴까요?
예. 제가 그 명함을 두고 와가지고 그러는데, 예, 아, 저는 지금 그 부동산 투자, 뭐 주식 투자 그런 것도 하고 있고, 지금 직급으로 따지면은 회장 자리에 오르고 있는, 예, 황득환이라고 합니다.
괜찮습니다. 요. 네. 아유, 안녕하십니까. 네, 아유.
제 친구 진짜.
대단한 친구시네요.
네, 그래서 저 얘기 또 이렇게 들어준다 그래서.
야, 술 사와.
아.
네, 가서 할게.
시뻘건 거 사와, 시뻘건 거.
알았어, 비카. 갔다 올게.
아, 좀, 그, 뭐랄까, 고등학교 때, 그 많이 따돌리면 다녔어요, 그 친구가.
네.
그래가지고 제가 많이 도와주고 했는데, 그때부터 저를 따르더라고요.
아, 되게 우정이 되게 돈독하신 것 같아요, 그래도.
우정이라고 할 것까지는 없죠. 왜냐면은 이제 좀 상하 관계? 이제 약간 동물의 왕국으로 따지면은 이제 먹히는 관계죠. 예, 제가 그 위죠.
아, 알겠습니다.
예.
그래도 약간 또 기봉 씨 힘들다고 하니까 이렇게 한 걸음에 또 달려 나와 주시고.
아, 뭐, 그, 제가 좀 이따가 뭐, 그 부탁할 것도 있고 해가지고 겸사겸사 나온 겁니다.
아, 겸사겸사.
예, 예, 예.
아, 예.
누동이 안녕? 밥 먹었어? 누동아?
혹시 뭐 보고 계신 거죠?
왜? 지금 개인적인 취미를 하고 있기 때문에, 예. 아, 제가 방송 볼 때는 말 거는 거 조금 싫어해서.
아, 알겠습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예, 아, 일 중이신 거예요.
어, 누동아. 아이, 뭐, 그거 가지고 그래.
어우, 예.
어.
어우, 기봉 씨 오셨네요. 예.
저희가 원래 이렇게 해서 이야기 잘 하거든요.
아, 새우깡에 이렇게 소주.
네.
아.
그냥.